형 먼저 해야지.
오빠들
어.
아니 나오래서 나왔는데 뭐, 뭐 해야 되는 거예요?
어, 그러면
와, 신박한데. <laughs> 야, 야, 이거 진짜 앉아서 볼까요?
앉아서 구경해.
와, 이게 더 와.
자, 우린
우린 해리 버리 난 헤드.
버드 헤드 나는 버리 어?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,
얘는 버드. <laughs> 너 안 해줄 거야. <laughs> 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아,
음,
아, 파라파파파예. 파파예. 나 아빠빠예. 얘는 아빠빠예. 이제 그만할까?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아니, 끌 줄 알았어.
아,
켜져 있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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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들어, 꺼져. 꺼져.
아!
얘는 나오네.
아, 우리만 본 거야 지금.
고마워.